안녕하십니까, 땜빵TV 땜티입니다. 예, 오랜만에 게임기를 들고 왔습니다. 그동안 언박싱을 계속 못했어요. 못했던 이유는 첫 번째로 바빴습니다. <laughs> 다른 이유보다 너무 바빴어요. 그리고 두 번째는 언박싱할 게임기가 없었습니다. 예, 뭐 구매할 만한 게임기도 없고요. 그래서 계속 못했는데, 최근에 레트로이드 시리즈가 신작이 두 개나 나왔죠. 예, 저는 둘 다 구매를 했습니다. 레트로이드 포켓 플립 2하고 레트로이드 포켓 클래식, 두 가지가 출시를 했습니다. 일단 요거는 지금 구매를 했는 상태고요. 마냥 기다릴 수만 없어서 게임기를 하나 또 구매를 했습니다. 생각보다 좀 빨리 왔네요. 게임기 이름은 G28 되어 있습니다. 뭐 어디서 이거를 만드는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상표는 뭐 따로 안 보여요. 중국에서 만들었습니다. <laughs> 비디오 게임 뭐 3D 이래 돼 있고요. 좀 저렴이 느낌이 나죠. 가격은 지금은 37,000원 돼 있는데 저는 36,597원, 요렇게 구매를 했습니다. 화면이 4.3인치고 사양도 뭐 그런대로 괜찮은 것 같아서 한번 구매를 해봤고요. 정말 괜찮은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심지어 여기 보면 스틱부에 LED도 들어가는 것 같죠. 야, <laughs> 뭐 할 거는 다 하는 것 같습니다. 모양도 약간 그립이 좋을 것 같고요. 뭐 하여튼 괜찮은 것 같아서 구매를 했고요. 일단 4.3인치면 화면의 사이즈가 괜찮잖아요. 예, 뭐 딴 데 없고 색상은 뭐 6가지나 지금 보입니다. 제가 구매했는 사이트에는 두 가지 색상밖에 없어요. 블랙하고 화이트. 이게 뭐 더 출시를 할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laughs> 인기가 있으면 나올 수도 있겠죠. 현재로는 블랙 화이트밖에 없다. 이렇게 해야 됩니다. 기본 사양이 나와 있네요. 뭐 뒤쪽에 바로 나옵니다. Operating System EmuELEC 4.7, 예, EmuELEC 4.7이고 시뮬레이터는 PSP를 포함해서 여러 가지가 지금 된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근데 PSP 돌리기에는 조금 모자란 사양이지 않을까. 왜냐하면 프로세서가요, quad-core Cortex A7입니다. A7이면 어느 정도 돌아갈지는 조금 뻔하죠. A7 게임기가 뭐 몇 가지 있었던 것 같은데 요즘은 잘 보기는 힘듭니다. 예, 저렴이 게임기에 보통 있는 A7 M25였나? 예, 맞죠. M25 이것도 A7이었던 것 같습니다. 한 요 정도 사양이지 않을까. 아, 그런 것 같으면 M25 났는데요. <laughs> 화면이 훨씬 크잖아요. 예, 내장 메모리가 4기가라는 소리인 것 같고요. 64기가 꼽혀 있는 것 같습니다. TF 카드는 안 준다고 이렇게 돼 있는 것 같은데, 예, 좋습니다. 아이고, 감사합니다. <laughs> 예, SD카드 포함해서 지금 이 가격이면 정말 괜찮죠. 36,000원. 예, LCD 디스플레이 4.3인치고 480에 272 IPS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배터리는 2100 mAh 되고요. 스토리지는 맥시멈 256기가까지 되고 뭐 그렇습니다. 뭐 다른 거는 뭐 없네요. 예, 한번 꺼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열어봅시다. 오, 예. 와, 정말 오랜만에 <laughs> 언박싱이네요. 강제 휴식입니다. 강제 휴식. 안 나오니까요. <laughs> 예, 게임기 본품 들어있고요. 오, 흰색입니다. 예, 안쪽에 보면, 예, 구성품 보입니다. 오, 액정 보호 필름 보입니다. 예, 구성품은 총 3가지 되겠습니다. 사용설명서, 예, 사용설명서 보이고요. 배터리가 여기는 2000 돼 있는데 2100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예, 2100인지 2000인지 정확하게 잘 알 수가 없지만 뭐 하여튼 2000 정도일 것 같습니다. <laughs> 설명서하고 뒤쪽에 나와 있는 게 달라요. 역시 약간 저렴한 느낌 되겠습니다. 액정 보호 필름은 글라스는 아니고요. 그냥 진짜 필름입니다. 그리고 예, 충전 케이블 이렇게 세 가지 되겠습니다. 네, 본품을 꺼내봤습니다. 본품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생각보다 깔끔하고 예쁘죠? 예, 전면에 보호 필름이 있습니다. 보호 필름을 일단 한번 띄워볼게요. 띄워봅시다. 오, 이거 그냥 붙여도 써도 될 정도인데 액정 보호 필름을 붙여봅시다. 사이즈가 조금 작은 것 같죠? 예, 일단 날려버리고, 예, 보호 필름을 붙였습니다. 좀 얇네요. 확실히 얇습니다. 이거 뭔가 좀 망했는 느낌이죠. <laughs> 잠깐만요. 네, 액정 보호 필름을 한번 붙여봤습니다. 와, 액정 보호 필름을 오랜만에 붙이다 보니까 <laughs> 굉장히 힘드네요. 굉장히 많은 공기 방울이 보입니다. 일단 그냥 쓰다가 안되면 그냥, 예, 필름을 뜯어야 될 것 같습니다. 예, 파워키디 X35H 되겠습니다. H하고 느낌이 좀 비슷한 것 같아서, 예, 한번 비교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살짝 이렇게 동글동글한 느낌의 게임기 요즘 괜찮은 것 같습니다. 예, 버튼감도 비슷하네요. <laughs> 버튼감도 비슷합니다. 조금, 예, 겉면이 거친 느낌이 있어요. 이건 조금 매끈한데, 예, 조금 거친 느낌이 있고, 뭐 버튼감은 살짝 텐션이 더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있고 십자 패드, 예, 십자 패드 이렇게 생겼습니다. 십자 패드는 이렇게 생겼고, 뭐 조작감은 해보면 알겠죠. 약간 그런 느낌이긴 하네요. 지금 아래를 누르니까 전체가 다 눌립니다. 이 조작감에서 어떤 또 문제가 있을지 보겠습니다. 더하기 빼기 되어 있습니다. 이 더하기 빼기는 왜 있는지 모르겠지만 <laughs> 실제 버튼일지 한번 봐야 될 것 같죠. Select start 버튼, 예, 양쪽으로 되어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약간 파워키디 같은 느낌이다, 이렇게 보입니다. 파워키디 같은 느낌. 위쪽을 봅시다. 위쪽을 비교해보면, 예, 둘 다 딱 서네요. <laughs> 위쪽에 모든 게 다 있습니다. <laughs> 아래쪽은 볼 필요 없어요. 아래쪽은 아무것도 없더라고요. LR 버튼, 예, LR 버튼은 오, 괜찮네요. 일단 그립을 할 수 있게 R 버튼이 살짝 안쪽으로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안쪽으로 들어가 있어요. 그러면 게임할 때 이렇게 그립 잡기 괜찮겠죠. 오, 그립은 잘 만들어 놨다. 버튼감은 L2 쪽이 살짝 느낌이 이상한데, 예, 텐션이 조금 문제가 있는 것 같은데요. <laughs> 게임 한 대는 크게 무리가 없을 것 같습니다. 어차피 L2, R2는 쓸 일이 별로 없습니다. A7 정도면 어차피 플스죠. 예, 플스까지 돌아가는데 L2, R2 버튼은 그냥 손가락 걸이용이다, 그렇게 보입니다. HDMI 포트 보이고요. 요렇게 봐야 되겠네요. 잠시만요. 이렇게 봐야 되겠습니다. 인쇄가 이상하게 됐어요. 예, 여기는 지금 이 방향이 맞고요. 그리고 예, LR 버튼은 이 방향이 맞고요. 그렇죠. 인쇄를 예, 조금 왔다 갔다 했다. <laughs> 그럼 다른 것도 그런가요? 다른 거 안 그렇잖아요. 예. 아니, 안버닉 보면 이렇게 돼 있습니다. 예, 이렇게. 예, 같은 방향으로 인쇄하는 게 맞는 것 같은데 다른 방향으로 인쇄를 했습니다. 예, HDMI 포트 보이고요. DC OTG 이렇게 따로 있습니다. 예. 그리고 on/off 스위치 보이고, 예, TF 카드 예, 들어있습니다. TF 카드는 64기인가 같죠. 64기가 들어있습니다. 이렇게 봉인을 해놨네요. 그래서 저는 without TF 카드라고 해서 SD가 없이 올 줄 알았습니다. 그래서 뭐 제가 뭐 세팅을 해야 되나 이렇게 생각했는데 다행히 예, 넣어서 보냈네요. 그리고 이어폰 포트 이렇게 HDMI, 호스트, on/off 스위치, TF, 예, DC, OTG, 이어폰 이렇게 되겠습니다. 스위치 있는 느낌으로 봐서는 또 우리 M 시리즈 같은 느낌이기도 합니다. 일단 위쪽은 그렇고요. 아래쪽에는 뭐 아무것도 없습니다. 이렇게 돼 있고요. 아래쪽에는 아무것도 없고 뒤쪽 보겠습니다. 뒤쪽에는 예, 그립을 잡을 수 있게 요렇게 만들어주면 좋을 것 같은데 그렇게는 또 안 만들었네요. 이 잡았을 때 이게 편한 건가? 아닙니다. 안 편합니다. 예, 요쪽에 중지부터 약지까지 잡을 수 있는 그런 예, 느낌이면 더 좋을 것 같은데 그렇게 안 만들었네요. 예. 저렴이 게임기는 너무 잘 만들면 안 되나 봐요. <laughs> 너무 잘 만들면 문제가 되는 것 같습니다. 스피커 홀이 여기밖에 안 보이죠? 뭐 후면에 있는 것 같죠? 이쪽에가 스피커 홀 같고요. 왼쪽에는 막혀 있습니다. 스피커 홀이 뭐 따로 안 보이는 것 같습니다. 뒤쪽에서 소리가 나는 거 아닐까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예, 크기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RGB10X 되겠습니다. 파워키디 RGB10X 되겠습니다. 예, 확실히 3.5인치 제품보다는 확실히 큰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아날로그 스틱이 뭐 한 개보다는 예, 두 개 달리는 게 더 나을 것 같다고 생각하고요. 이게 RGB10X는 왜 한 개만 달았는지 이해가 안 됩니다. 그렇다고 뭐 크기가 획기적으로 작은 것도 아니거든요. <laughs> 좀 작게 만들든가. 크기는 비슷하면서 굳이 한 개밖에 안 달려있는 RG35XXH 되겠습니다. 35XH, 35XXH하고 RGB10X하고 크기는 비슷합니다. 뭐 비슷한 게 거의 똑같네요. <laughs> 거의 똑같아요. 아날로그 스틱이 정상적으로 두 개 달려 있고요. 예, 동일한 아날로그 스틱 같죠. G28 예, 하고 동일한 아날로그 스틱이 들어있는 것 같습니다. 아, 크기 차이는 좀 나죠. 확실히 4.3인치고 3.5인치니까 크기 차이가 좀 납니다. 예, 가격대는 절반 정도밖에 안 되죠. 예, 36,000원대. 굉장히 저렴한, 예, 오랜만에 꺼냅니다. 40XXH.
예, 비율이 조금, 예, 다른 것 같죠? 비율이 좀 많이 다릅니다. 비율이 좀 특이하네요, 보니까. <laughs> 그리고 4대3이 아니구나. 4대3이 아니죠. 예, 비율이 정말 애매하네요. <laughs> 30대 17이네요. 예, 30대 17. 4대3이 아니고. 그래서 게임을 제일 처음에 했을 때 비율이 좀 이상했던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양옆으로 좀 긴 디자인이다. 16대 9도 아니고 30대 17입니다. 거의 16대 9하고 비슷하겠네요. 하여튼 크기 차이는 이렇게 나고요. 게임기 퀄리티는 뭐 생각보다 괜찮습니다. 생각보다 괜찮지요.
RG5
503, RG503하고는 예, 크기 차이가 어이구 뭐 비슷하게 납니다. <laughs> 꽤 크네요. 503 크기 정도 되네요. 503 정도 크기가 된다. 그래도 액정 크기는 503이 더 크죠. 하여튼 생각보다 큰 게임기다, 이렇게 보입니다.
예.
방금 전에 예, 말을 잘못했습니다. 예, M22P죠. M22P. M25라고 했는데 M25가 아니고 M22P 되겠습니다. 요건 5인치였던 것 같은데 예, 크기 차이가 이렇게 납니다. 이건 똑바로 쓸 수가 없네요. <laughs> 예, 이렇게 크기 차이가 납니다. 예, 보시다시피 지금 스틱에 LED 들어옵니다. 휘황찬란합니다. 맞죠? 아, 요거 볼륨입니다. 예, 더하기 빼기는 볼륨이다. 예, 게임기에 자꾸 잡음이 들립니다. 지직 소리 나요. 들립니까? 예, 그냥 예, 소리하고 같이 켜져 있으면 상관없는데 소리를 끄니까 살짝 예, 잡음이 들리네요. <laughs> 또 왜 이렇게 만들어 놨을까? 예, 많이 보던 디자인이죠. 예, 많이 보던 디자인이고 PSP까지 있습니다. PSP까지 있고 웬만한 거는 뭐 다 있는 것 같습니다. 맞죠? PSP까지 있고 웬만한 거는 다 세팅이 되어 있습니다. 야, 진짜 PSP가 될까요? 코르텍스 A7은 PSP 돌리기에는 조금 모자란 사양이죠. 플스까지는 완벽하게 돌아가는 사양.
예,
메탈 슬러그 더블 X. 오, 화면이 요거는 괜찮네요. <laughs> PSP는 확실히 요 비율이 괜찮은 것 같네요. 아, 소리 좀 들어봅시다. 네, 소리는 지금 G28에서 나오고 있습니다. 볼륨을 좀 높여볼까요? 네, 뒤쪽에서 소리가 나고요. 예, 모노 스피커 같죠. 한쪽에서만 볼륨이 뭐, 예, 바로 보인다는 건 또 괜찮네요.
소리가 들립니다.
<laughs> 나쁘지 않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select start 느낌은 지금 보니까 엠버닉 스타일이었네요. 예, 양쪽으로 예, 퍼뜨려 놓은 것만 빼고는 예, 비슷한 것 같습니다. 버튼 스타일을 엠버닉에서 왔다. 예, 요 정도는 뭐 그냥 잘 돌아간다 이렇게 보이네요. 뭐 다행이라 봐야 될 것 같습니다. 다른 게임은 예, 돌리면 조금 무리가 되죠. 확실히 무리가 됩니다. 예, 2D 게임까지는 좀 괜찮다.
이렇게 보실 수 있습니다. 화면은 뭐 생각보다 괜찮네요. 원본익하고 비교해봐도 괜찮습니다. 4:3 화면의 게임 한번 또 한번 돌려봅시다. 이러면 엔보닉이 너무 별론 것 같잖아요. <laughs> 예, 오락실 게임 캡틴 코만도. 예, 전체 화면으로 보면 이렇게 됩니다. 예, FPS도 뜨네요. <laughs> 뭐야 이거. 아, 제가 그렇게 설정을 했는 것 같습니다. 예. 예, 풀 프레임으로 돌아갑니다. 예, 옆으로 좀 퍼져서 지금 했을 때는 이렇게 꽉 찬 화면이 될 수도 있고, 아니면 뭐 바꾸면 되겠죠. 보자. 예, 이렇게 해서 저번에 물어보신 분이 있었던 것 같은데요. 예, 퀵 메뉴부터 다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톱니바퀴 표시에서 비디오 들어가십니다. 여기서 스케일링 들어가면 30대 17 됐죠. 지금 예, 요 화면이 30대 17 되겠습니다. 요거를 core provided, 그러면 코어에 따라 예, 비율이 달라집니다. 요거를 하시면 비율에 맞게 나오는데 문제는 화면이 작아진다. 요만해지죠. 예, 화면 크기의 차이를 보고 계십니다. 우리 코만도 선생 해야죠. 예, 4.3인치라도 예, 화면 비율이 문제가 되기 때문에 이렇게 할 수밖에 없고, 아니면 뭐 방금 전처럼 뭐 예, 화면을 크게 할 수는 있다. 화면을 크기는 할 수 있는데 옆으로 퍼지는데, 저도 옆으로 퍼지는 건 별로 좋아하지는 않아요. 30대 17로 하면 최대 화면으로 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30대 17 이러면 예, 큰 화면으로도 할 수는 있지만 옆으로 좀 퍼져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화면 오, 괜찮네요. 화면 밝기도 괜찮고요. 지금 80%예요. 80%도 꽤 밝네요. 예, 화면 액정은 괜찮은 것 같습니다. 옵션 설명 좀 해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옵션이 생각보다 많네요. 기본값이 소리가 좀 많이 높네요. 예, emulate setting이라고 되어 있는데 여기 보면 이제 좀 예, 있습니다. 버튼 LED 컬러도 있네요. 보면 끄는 것도 있고요. Red, green, blue, white, purple, yellow, 예, loop도 있고 cyan, 예, 뭐 요렇게 할 수 있습니다. 뭐 다른 건 색깔인 것 같고요. 이 cyan이 뭡니까? 이거 cyan 해볼까? 아, 색상인가? 이것도 색상인 것 같네요. 무슨 색입니까 이게? 이것도 색깔인 것 같고, loop 하면 원래 되는가 봅시다. 반짝반짝 요게 loop였네요. 그냥 끌 수도 있고요. 예, 끌 수도 있습니다. 예, 꺼버리면 예, 아예 안 들어오고 원래 초기 값으로 합시다. Loop. 그리고 오디오 디바이스 되는데 스피커도 되고요. HDMI 선택이 가능합니다. HDMI 포트에 예, 뭐 보낼 수도 있는 것 같아요. Show RetroArch FPS 있고요. 요거는 없애면 될 것 같습니다. 예, 그거 말고 뭐 다양한 거 있습니다. 잘 모르겠어요. 넘어갑시다. <laughs> 예, 와이파이는 뭐 내장 당연히 안 돼 있겠죠. 안 돼 있습니다. 예, 오락실 게임 한번 해봅시다. 일단은 뭐 조작감을 보려면 또 대전 게임을 해봐야 되겠지만 뭐 생각보다 괜찮은 것 같습니다. <laughs> 예, 화면 비율 문제가 있긴 하지만 전체 화면을 하는 거를 또 좋아하시는 분들도 있더라고요. 약간 퍼져도. 저도 뭐 크게 상관은 안 하고 있습니다. 뭐야? 예, 바로 사무라이 쇼다운. 요거는 화면 비율을 원래대로 해서 해볼게요. 예, 아유, 씨, 화면 너무 많이 작아지는데. 예, 될 수 있으면 뭐 퍼진 상태로 하시는 게 나을 것 같습니다. 이래 되는 것 같으면. 어머야. 어이씨, 왜 안 나와? 그렇죠. 이게 나와야죠. 아! 끝난 거 같죠? 사무라이 쇼다운은 뭐 할만한 것 같습니다. 뭐 아주 잘 되는 느낌은 아니지만 못할 수준은 아닌 것 같네요. 나름 고사양 스트리트 파이터 3 서드 스트라이크. 예전에는 이 게임도 많이 느려졌어요. 지금은 뭐 이렇게 3만원대 게임기도 잘 돌아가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좀 이상하긴 한데 풀화면으로 보는 게 나은 것 같네요, 저는. 볼륨은 뭐 바로 높이고, 예, 낮출 수 있으니까 그건 좋습니다. 왜? 아이씨, 오링이 잘 안 나가는데 이걸로 해볼까요? 아주 잘 나가는 건 아니지만 완전 쓰레기는 아닙니다. 그런대로 쓸만하지만 요걸로 뭐 대전 게임 하기는 조금 부적합하지 않나. 특히 예, 이거 십자 패드가 좀 별로인 것 같습니다. 확실히 나가긴 나가지만 뭔가 눌렀을 때 전체가 눌러지는 느낌, 이게 대전 게임 할 때는 제일 안 좋거든요. 드림캐스트도 한번 돌려봅시다. 일단 4:3 화면이 아니라서 좀 이상하지만, 아, 심하게 느려지네요. 화면 비율도 문제고 너무 느려진다.
예, 이거는 하기가 힘들 것 같습니다. 안 되는 걸 왜 넣어놨는지 모르겠습니다. <laughs> 예, 오랜만에 합니다. PC 엔진 쿵푸. 이게 또 옆으로 많이 퍼져있죠. 어이구야. 오, 예. 하여튼 잘 됩니다. <laughs> 하여튼 고사양 게임만 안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안 하면 나름 쓸만하다. 마지노선 한번 보겠습니다. 마지노선은 슈퍼 패미콤 드림랜드 3. 이 정도는 괜찮을까요? 오, 괜찮은 것 같기도 하고. 이 상당히 고사양 게임입니다. 이것도 아직은 괜찮은데, 이 정도는 괜찮다 보입니다. 슈퍼 패미콤까지는 괜찮네요. 뚱뚱한 커비. 우후. 커비 정도까지는 괜찮다 이렇게 보이죠. 여기서는 살짝 늘어집니다. 하지만 이 정도는 뭐 할 수 있는 정도라 생각이 듭니다. 커비를 날려버리는. 우후. 예, 보니까 전원 LED도 들어오고 L2, R2 버튼은 쓸 일이 없다. <laughs> 쓰기에는 사양이 너무 딸립니다. 그리고 LED도 뭐, 예, 조절도 되고 뭐 나쁘지 않는 것 같네요. 생각보다 괜찮은 게임기 되겠습니다. G28. 예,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G28, 예, 별 기대 없이 구매를 했는데 생각보다 괜찮은 게임기예요. 3만원대 4.3인치, 오, 그리고 퀄리티도 꽤 높습니다. 스틱감이나 십자 패드가 뭐 아주 우수하다 할 수는 없지만 저렴이 치고는 참 괜찮은 것 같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지금 뭐 다른 게임기들 보면 다 거의 10만원대 게임기들하고 이렇게 비교해봐도 뭐 그렇게 많이 딸린다는 느낌이 안 들어요. 3.5인치 좀 작다 이렇게 생각되시는 분들은 구매하시는 거 괜찮은 것 같습니다. 모르겠어요. 또 뭐 쓰다가 어떤 하자가 있을지 잘 모르겠지만 <laughs> 앞으로 뭐 또 쓰다 보면 또 뭐 다른 문제가 있을 수 있을 것 같긴 하지만 현재로서는 뭐 괜찮은 게임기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다음번에는 이 게임기를 언박싱 하기를 바랐는데 언제 올지 잘 모르겠습니다. 이제 구매했는지가 한 며칠 됐는데 예, 배송이 되려면 전에 거의 한 달까지도 걸렸던 것 같거든요. 예, 하는 대로 딱 요 색상들 구매했습니다. 예, 레트로이드 포켓 플립 2, 레트로이드 포켓 플립 2는 예, 게임큐브 색상, 레트로이드 포켓 클래식은 예, 클래식 6, 예, 버튼 6개짜리요. 예, 그런 거는 없으니까 예, 제가 한번 <laughs> 구매를 했습니다. 예, 굉장히 기다려집니다. 예, 요거 다음번에는 언박싱 했으면 좋겠습니다. 이 게임기도 계속 안 오면 예, 차선책을 찾아야죠. 차선책을 찾아서 또 괜찮은 게임기를 어떻게든 발굴해서 언박싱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마치겠습니다. 땜빵TV 땜티였습니다. 안녕.